안녕하세요, 사과집사입니다. 오늘은 정말 가성비 좋은 고양이 장난감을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면봉입니다. 사과한테도 하나 던져줬더니 이렇게 축구선수처럼 드리블도 하고 뼈다귀처럼 막 먹으려고도 하고 정말 재밌게 잘 놀더라고요. 웬만한 비싼 고양이 장난감보다 면봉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집에 면봉이 있으면 고양이한테 던져줘 보세요. 의외로 진짜 잘 갖고 놀지도 몰라요. 처음에는 막 저렇게 먹으려고 하다가 목에 걸리거나 그러면 어쩌지 했는데 다행히 그러지는 않고 이렇게 막 혼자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모습이 정말 귀여웠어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실수로 삼키거나 해서 목에 걸리지 않도록 옆에서 잘 지켜봐 줘야 돼요. 고양이 용품 만드는 회사에서 이런 면봉으로 칫솔을 만들면 완전 대박 날 것 같은데 그러면 알아서 양치질 하니까 완전 좋을 것 같아요. 솜방망이 같은 발로 잡고는 싶은데 안 잡히고 잡고는 싶은데 잡히지 않고 입에는 넣어보고 싶은 사과를 위해서 열심히 던져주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